먹어야 되나?
음.
얘도 먹고 싶은데 지금.
그 추루 좀 줘봐. 아까 요 잘 먹대?
응.
꼬맹이 애기. 응.
자, 추루 여기 쪽 보자.
자, 줘봐.
여기 여기.
응.
아, 이거.
응, 잠깐만.
응, 파리.
응. 추루 추루. 응.
이거 먹어.
저 새끼들이 저 안에서 뭐, 저 까만 거.
응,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까만 거 나온다.
이거 먹어.
이따가 떼자.
응.
너도 일로 와.
여기 있어. 잠깐만, 잠깐만.
응. 자, 자, 너도 여기서 놀아.
그럼 이걸 그냥. 아, 이거.
응.
잡았다.
<laughs> 응?
얘는 좀 통통하네. 얘는 좀 통통해.
음.
음.
얘는 좀 크다. 잉?
어, 그렇네.
얘는 좀 크다.
우와. 어, 크다 진짜.
응. 까만 게, 까만 거 저기 하루나 이틀 먼저 태어난 것 같아.
까만 거 어디?
잡았다.
왜냐면 금요일 날 저녁부터
까만 놈, 까만 놈 잡았다.
어, 까만 놈 아니야.
월요일 아침까지
까만 놈.
까만 거
밭에 일하러 그거 안 가거든.
잡았어.
자, 업둥아, 니도 이 추루 먹어라.
네?
업둥아, 니도 추루 먹어봐.
아, 안 보여, 안 보이는데?
이름 있어요?
업둥아, 어?
이름 있어요?
얘는 이제 주스 왔으니까는 얘만 업둥이. 근데 어떤 사람이 이름을 뭘로 지을까 하니까는 1홍이, 2홍이, 3홍이 이렇게 지라는데 여기 홍천이니까 뭐가 제일 먼저 태어났는지도 모르겠고, 일요일 날 아침에 나와가지고 밥 주려고 뭐 이렇게 이 고양이가 없어 여우라 여우라 부르니까 여기서 안 자거든.
어, 너 말고.
아, 근데 여기 새끼를 낳아놨더라고.
너 말고!
그리고 너무 생긴 게 똑같아가지고 이름을 지어도 어떤 게 어떤 게인지 모르겠어.
계속.
너무 똑같아가지고.
우와, 까만 애 먹고 있다.
한 마리는 어디 갔어?
음.
아, 저 이제 나도 나 손에 묻혀주라. 나 손에 묻혀주라. 얘 줘보게.
저 두 마리 있네.
나 손에 묻혀봐.
<laughs>
나 손에 줘봐.
저 한 마리 뒤에 숨었어.
잠깐만, 얘 들어가잖아.
응.
아, 저.
그만 들어가. 자꾸 내 잡아.
<laughs> 아이고 참.
자, 얘들. 이거 먹어봐.
아이고. 응.
아, 저기 묻었는데?
어디?
뭐.
손에.
아, 얘 너무 귀여워. 아! <laughs> 잠깐만.
그치? 살짝 깨물지?
네.
응.
엄마 깨물렸어요?
어, 이 살짝 깨물더라고.
너 말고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주는 게 잘 안 돼.
<laughs>
아파? 물면?
응? 아니?
아파?
아니, 그냥 살짝.
살짝 약간 따끔 약간 그런 느낌.
응. 안 아파.
그리고 시원아, 진짜 불쌍한 개가 한 마리 있어.
응? 무슨 불쌍한 개가 있다고 그래?
여기 요 앞집에 그 오빠네 이제 누가 개가 그냥 한 마리 갖다 키워라 그래가지고
응.
나도 줄래.
<clears throat>
너 거의 다 줬잖아.
한 3년 키운 개를 가져왔는데
응.
한쪽 눈이 안 보이는 줄 알았더니 보니까 눈 두 개가 다 안 보여.
나도
음.
그러니까 밥을 주면 그래가 데리고 와 놓으니까는 한 3, 4년 키우던 걸 데리고 와 놓으니까 사료도 바뀌었지, 주인도 바뀌었지, 환경도 바뀌었지, 막 이래 놓으니까 내가 밥을 안 먹어서 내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앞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냄새로 끙끙끙끙
어머, 놀라.
얘가 제일
음,
맡아갖고 먹고
쬐끄만한가 보다.
음,
그래. 그 집에 아침에
그치?
네.
내가 아침 먹여놓고 하는데 지금 또 가서 그리고 좀
좀 잡아봐. 잡아 올려봐.
음,
줘야지.
여기 목이야?
그냥 밥만 사료만 주면 안 먹더라고.
아니, 이렇게 들어봐, 이렇게.
사료 먹던
음,
팔이.
개라 했는데 너무 불쌍해. 두 눈이 다 안 보여갖고.
너무 조그매.
그래서 나한테 맡겨놓고 여행 가가지고
음.
얘 제일 쬐끄만 것 같아, 얘는.
며칠째 지금 안 온다.
진짜요? 얘, 너 이거 먹어봐.
지금 5일째 지금 내가 보고 있는데.
응, 먹어.
이미 먹은 것 같은데?
아, 그래?
그거 왔다 갔다 하면서 걔네들 밥 먹여야지.
아, 이거 너무 귀여워.
아니 걔네들이 아니고 걔는 아 저거 봐라.
바쁘네. 음.
여기, 여기, 여기.
딱 물고는 안
싸우지 마, 싸우지 마,
누가 제가 저러는 거야?
뺏길라고 저 봐라. 어?
조그만한 게?
어. 저 맛있는 줄 알고 추룹 저 봉지 딱 물고는 안 뺏길라고. <laughs>
물잖아. 주려 그래요.
아, 일로 와.
아니 얘 추룹도 처음 먹어보는데 왜 딱 봉지 물고는
자꾸 나가.
응.
안 놔줄라고. 아이고 요것도 아주 그냥.
응.
아니 한 번은 여기로 왔더니
네, 너도 먹어봐. 아, 잠깐. 이게 물 것 같아.
아니 고양이가 한 마리 와서 깜짝 놀랐어.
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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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봉지 저 뒤로 막 왔다 갔다 돌아다니고.
이렇게. 얘. 누구냐, 얘. 너 먹어봐.
아, 저놈은 빨리 도망가냐.
응.
저 한 마리 저거.
<laughs> 시안아 가볼래? 그 개 있는데 가볼래?
응, 가보자.
우리 아들 얼굴 좀 찍자.
아니, 찍지 말고.
<laughs>
올릴.